스위치를 켭니다. 평상시에 입는 속옷이에요. 양말은 10분도 안 돼서 빨았어요. 깨끗해요. 손빨래보다 깨끗해요. 가재를 씻어도 소용없어요. 집에 꼭 있어야 할 신기한 물건입니다. 속옷은 옷이랑 섞어서 빨면 안 돼요. 근데 손으로 씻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접이식 세탁기가 정말 좋아요. 빨래판도 준비했어요. 크기가 작다고 보지 마세요. 근데 펼치니까 용량이 엄청 커요. 스크류 터보가 옷을 빨아들이면 힘이 10이 됩니다. 분량이 세다. 관건은 아직 전기를 안 쓴다는 겁니다. 양말 속옷을 빨 때 사용합니다. 아기 옷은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너무 편해서 옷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. 다 쓰면 접어도 안 돼요. 공간입니다.